Hi, hi입니다. 무작정 싸우기 go go. 바로 go go. 어디 보자. 갑자기 때리면 기분 나쁘니까 유인을 해봅시다. 야하, 항, 형, 초, 히히, 요, 호, 호, 호. 느낌 오는데? 초, 히히, 요, 호, 호, 호. 좋았어. 먼저 때렸겠다. 엥? 내 거야? 으어. 날 놔줘. 빅빛은 함부로 잡으면 안 됩니다. 바로 복수해주마. 쿨타임 좀 채우고. 출동. 오! 이야 하하하하하하. 뼈낫은 이도류 Z로 대응. 좋았어. 오! 뼈낫 사거리를 잘 파악합시다. 쿨타임 빨랐던 것 같은데. 그렇지. 내가 더 길지롱? 이야 하하하하하하. 오케이. 이 서버의 패왕은 나다. 이야 하하하하하하. 한 번 더 혼내주마. 낙하. 뼈나 사거리 생각하고 한 번에 따라잡아주마. 이야 하하하하하하. 더 안 싸울 테냐. 이야 하하하하하하. 또 유인해봅시다. 야하, 항, 형, 초, 히히, 요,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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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좋았어. 자, 싸워보자.
으어. 뼈낫의 실명은 까다로운데? 뼈낫은 못 움직이는 게 단점. 이야 하하하하하하. 엥? V 못 맞추면 위험, 위험. 뭐야? 어디 가는 거야? 끝까지 싸우자. 으어. 죽지 않아. 좋았어. 구독, 좋아요. 헤헤, 카메라 가리시면 안 됩니다.
No way.